예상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아침 첫 경기라서 뭐 다들 뭐 상대팀도 저희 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못할 것 같아요. 아마 박빙 예상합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승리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킴스TV 화이팅!
힘냈어요. 솔직히 저희 팀이 잘하는 팀이 아니라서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어떻게든 있는데 솔직히 저희 팀은 약간 전력이 <laughs> 센 편이 아니고 그동안 너무 열심히 당했기 때문에 오늘은 끝까지 그래도 안 지고 따라붙는 그런 경기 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와우,
예. 아, 괜찮습니다, 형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빠르다. 와, 종석이 빠르네.
내구 살아나는데. 비처리 된다, 오늘.
5번입니다.
5번.
네, 원래 4번이었는데 5번으로 밀려났습니다.
예.
최근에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지금 4번에서 5번으로 밀려났습니다.
아,
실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올라올 때 되면 다 올라올 거니까 오늘 화이팅 하시고 꼭 승리하십시오.
예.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킴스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아, 델타 바이러스나. 잘하는 친구 아이가. 2할, 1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롯데 요즘 좀 잘하대. 아, 이거 끝까지!
같이 맞춰가 백업해라. 센터 깊다, 오늘 센터 깊다.
어떤 공이었던가요?
직구였습니다.
아, 직구. 오, 좌측 화장실 앞에까지 날아가던데.
운이 좋게 잘 맞습니다, 주심.
연타석 하면 제가 알기로는 아마 화이트넷에서 아마 목걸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타십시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그래, 내가 하나 끓여준다 했지.
깨부채에서 넘어왔다.
아, 편하게. 네.
그렇지. 간다, 간다. 예.
투 베이스, 투 베이스.
일단 보고. 한번 해봐봐. 영진아 살아봐라. 한번 살아봐. 야, 진짜 항상 그 단톡에 첫 마디가 영진아 살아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간다. 난 그때 다 해보면
그냥 뭘 깨.
홈런 후유증이다, 홈런 후유증.
부산 연합일 때 그 공기 던질 때 열심히 또 치고.
주철형이 머리 아파하는 것 같아가지고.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잡아.
아이고, 돌 많이 튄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라, 오라, 나도 없어, 없어.
와. 잡았다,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시우야!
제가 마지막에 안 들어오네. 어?
또 바뀌었어요. 정석이 아니에요. 그렇죠.
아, 존나 잘 맞.
와, 나이스, 나이스.
먹기 좋아, 먹기 좋아.
그렇지.
됐다, 됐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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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 자, 하이. 아니야, 아니야. 나도 잠시 봤어. 자, 자. 와.
말씀해, 말씀해.